오늘 비가 와가지고 파전이 땡겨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맥주 8.4도입니다. 8.4도. 약간 한국의 소맥 느낌으로, 소맥 느낌이 납니다. 좀 쌉싸름하고 막걸리가 구할 수 없어서 짠! 불고기를 양념을 해가지고 짭조름하니 죽이네요. 제가 아주 도톰하게 했습니다. 아, 맛있다. 역시 비오는날에는 파전이죠. 아, 좋다.
역시 비오는 날에는 <clears throat> 기름진 게 땡깁니다. 기름에 자글자글 튀기듯이 부쳤거든요. 아, 너무 좋다. 한국에도 요즘에 태풍 와가지고 괜찮으신가요, 다들? 걱정입니다. 아, 맛있다. 크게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맛있습니다.
음식이 항상 빨리 없어져서 슬픈 뚱쓰똥쓰예요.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 다음에도 같이 먹어요.